이 중수청 법안의 문제는 첫 번째, 수사사법관 전문수사관 이원화시키는 거, 이게 첫 번째 가장 문제다. 9개의 수사 대상을 중수청에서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거, 이거 정말 큰 문제다. 행안부 장관의 제한적 지휘권, 이거 재검토해야지 되지, 그렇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다. 그리고 우선 수사권과 이첩권을 부여한 것 등등에 대해서도 문제다. 중요한 거, 보완 수사권 얘기가 왜 없냐. 형사소송법에 보면은 이 검사는 언제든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다라고 이제 그 조항에 들어가 있는데, 그거 그냥 가만히 내버려뒀다 그냥 수사할 수 있게끔 남겨두는 거 아니야, 이제 이런 얘기가 지금 나왔어요.
이번 공소청 법안에는 보안 수사에 관련된 조항이 단 하나도 없어요. 추후에 좀 시간을 갖고.
좀 있으면 선거 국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 이 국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논의 안 하면 그냥 넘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 지금 꼭
선거 국면 되면은 이게 뭐 검찰 개혁이나 이 수사권 분리라던가 이런 부분 관심 없으니까 그것만 기다리고 결국은 검찰이 이긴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.